네, 교체 방법은 솔직히 뭐 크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꼭 필요한 도구가 이렇게 입 큰, 입 큰 집게나 아니면은 뭐 입 큰 너트 이런 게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도구 하나씩만 있으면은 교체는 그냥 손쉽게 할 수 있으니까요. 자동 팝업 잘 교체하시기 바랍니다. 세면대에 쓰고 있는 게 이 수동 팝업인데요. 마개를 누르면 손으로 올라오는 자동 팝업으로 교체를 하겠습니다. 교체하는 이유는 이 수동 팝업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에 이 마개에 머리카락이 낄 경우에 이게 빠지질 않거든요. 근데 자동 팝업은 이걸 이렇게 빼서 청소하기가 좀 편해서 이참에 한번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교체하려고 구입한 제품은 쿠팡에서 그냥 한 만 원 정도 하는 제품으로 구입을 했습니다. 이 덮개 먼저 분리를 해주고요. 자, 이 관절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먼저 여기 안 풀릴 때는 음 아빠 이거 해. 머리카락이 막혀 있어서 물 내리고 하는 게 좀 천천히 내려갔던 것 같아요.
와터로
이것도 빼주고,
와터로.
그 다음에 요 막대가 그 수동 팝업 손잡이거든요. 여기 십자 나사를 풀어줘야 되네. 여기 뽑혔고, 이것도 뽑고, 아, 어, 이제 풀렸네요. 이 부분이 너무 꽉 조여 있었어요. 어, 풀어주고, 여기 밑에 패킹이 패킹이 꽉 껴있네요. 이게.
자, 그럼 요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요. 자, 이렇게 빼서 올리면 분리 완료. 어, 저 안에가 굉장히 더럽네요. 네, 여기 다 청소를 했는데요. 어, 여기 혹시 물기가 있으면 잘 닦아줘야 돼요. 왜냐면 여기 패킹을 넣고 밑에서 돌려야 되는데 물기가 있으면 좀 헛돌더라고요. 그래서 물기를 닦아주고, 자동 팝업에서 요 고무 패킹을 이렇게 끼워둔 채로 위에 이렇게 넣어주고, 네, 고무 패킹 있고 밑에 플라스틱 와셔 같은 게 있어요. 이거를 먼저 껴주고, 그 다음 이 너트 배관을 이렇게 꽉 조여주는데, 아까 위에 팝업 부분을 누르고 누르고 이렇게 돌려줘야 좀 꽉 조여지는 것 같아요. 조금 여기 부분을 조여주고, 이 부분은 머리카락 같은 거 걸리면 빼주는 부분. 그 다음에 여기 물 빠지는 배관 쪽으로는 아까 패킹했는데 최대한 세게 밀어주니까는 뭔가 딱 하고 맞물리는 느낌이 좀 드네요. 그때까지 밀어 넣어줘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럼 누수 테스트 한번 하겠습니다. 어, 새는 데 없이 잘 내려가는 것 같아요.